법천사지 가는 길입니다. 오른쪽에는 법천천이 물소리를 내면서 흘러가고 있습니다. 바로 조금만 내려가면 한강과 합류하겠습니다. 일반적으로 남한강이라고 부르는 한강에 합류하는 법천천이 흘러가고 있습니다. 천 이름도 법천천이고 이 마을 이름이 법천리입니다. 법천리. 천년고찰 법천사지가 있는 곳이라서 이 마을 이름이 법천리니까 이 마을 이름이 최소한 천년은 됐겠네요. 고려시대에 절인 법천사지. 지금은 절은 사라지고 탑이 있습니다. 탑. 국보급 고려시대에 탑이 있는 법천사지입니다. 우리나라 사찰 면적으로는 4대 사찰에 들어간다고 합니다. 지금 오랜만에 날씨가 개었는데 지금 점점 또 먹구름이 몰려오고 있네요. 논에는 벌써 추수가 다 끝났습니다. 콩은 그대로 아직 수확이 안 된 상태로 남아있고 가을 냄새가 물씬 풍기고 있습니다. 법천사지 가는 길입니다.